중랑구가 새해 맞이 조직 개편을 시행하면서 주택개발과를 주택개발추진단으로 확대 개편했습니다. 주택개발 사업으로 선정된 곳의 사업 추진이 박차를 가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이초원 기자입니다.
중랑구가 새해를 기점으로 조직 개편을 시행했습니다. 중랑구에 맞는 신속한 재개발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에 맞게 주택개발 전담부서를 주택개발추진단으로 확대합니다. 그 안으론 주택정책팀과 모아주택팀을 신설해 사업 대상지별 주민 맞춤형 정보를 자세히 전달한다는 입장입니다. 현재 모아타운 사업지를 포함해 18곳이 주택개발 사업으로 선정된 만큼 주거환경 개선에 박차를 가하겠다는 것입니다. 아동 청소년과도 신설됩니다. 청소년 커뮤니티 공간 딩가동과 독서실을 비롯한 청소년 공간을 더욱 확장하고 공공돌봄 등을 확대하는 등 공공이 중심으로 하는 아동 보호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서입니다. 뿐만 아니라 동물정책팀과 도시농업센터팀도 새로 꾸릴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구는 지역 여건이 저층 주거지가 50%가 넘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주거환경 개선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필요하고요. 그래서 우리 현재 주택개발과에서 추진하고 있는 그런 사업들을 주택개발추진단이라고 확대 개편해서 우리 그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업들을 원활하게 지원할 수 있도록 조직을 개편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일자리 창출과를 지역경제과로, 여성정책과를 보육지원과로 바꾸는 등 명칭을 변경하면서 기존 조직의 역할도 재편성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구 개청 이래 처음으로 예산안 1조 시대를 연 중랑구가 조직 개편과 함께 2023년을 어떻게 꾸려나갈지 지켜봐야 할 대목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초원입니다.